영어 유치원에서 사교육하는 부분이 너무 강도가 심하다 보니 아이들의 심지어 학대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거든요.
어. 어, 네네.
유엔 아동권리 협약 이런 데 보면 우리나라를 지금 주시하고 있거든요. 너무 과도하다는 거예요.
음.
정서적인 거, 사회적인 이런 게 발달돼야 되는데 7세 고시반, 4세 고시반이라는 게 있어서 그 학원에 들어가기 위한 고시 준비를 합니다. 3세 아이들도 준비한다는 얘기들이 있고요. 계속 시험도 보고 외워야 하기 때문에 그 심리적인 압박감이 대단하고요.
음.
그 아이, 밑에 아이들은 학원을 다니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름을 둔갑시켜서 영어 유치원이라고 하는 것인데 지금 뭐 거의 기업화되어 있고 대형화되어 있습니다.
음. 네.
부모님들은 한 160만 원 가까이 되는 사교육비를 지출해야 되고요. 근데 평균이 그렇습니다.
평균이.
굉장히 차이가 있을 것인데 때문에 출생률도 더 줄어든단 말까지 있지 않습니까?
그렇겠네요. 그렇죠.
근데 경쟁적이라 문제고요. 사실은 이게 불안 마케팅이거든요. 불안감을 조성해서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는 그 마케팅 전략을 쓰는 것입니다.
그렇죠. 네. 네.
실제로 그렇게 언어 구사가 이렇게 잘 된다는 보장이 없고요.
네.
그걸 잘 따라가는 친구들은 한 10% 정도가 된다. 그래서 소아 우울증까지 생긴다고 하지 않습니까?
아.